자, 스파이더맨 티어 쓰리 영웅 승급 가보도록 해봅시다. Way of Spider. 그리고 승급 재료는 요렇게 들고요. 어, 이백오십만 원 가보죠. 아, 애니메이션 좋습니다. 자, 이렇게 티어 쓰리로, 어, 승급을 완료했네요. Spectacular 스파이더맨 삼십만 원. 음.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대시입니다. 마블 퓨처파이트 이번 영상은 스파이더맨 티어 쓰리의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사실 스파이더맨 티어 쓰리가 나온 지 시간이 좀 지나서 어느 정도는 성능이 검증이 돼서 계속 쓰이고 있는데요. 스파이디는 다른 컨텐츠보다는 이 대전 컨텐츠에서 많이 쓰이고 있고, 어, 타임라인이나 점령전, 이게 얼라이언스 토너먼트에서 대세pick으로 쭉 나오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그래도 이전에 소개를 했었지만 그 다시 한번 소개를 좀 보면은 훑어봅시다. 방사선 거미에 물린 어, 고등학생 피터 파커는 뭐 이러한 캐릭터 유명하죠. 뭐 스파이디는 어쩌고 저쩌고. 자, 획득 장소는 뭐 얘는 스토리 캐릭터라서 요렇게 어, 생체 데이터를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유니폼이 확실히 인기 캐릭터답게 많이 나와 있지만 이번 티어 쓰리 리뷰는 인피니티 워 유니폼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이 유니폼에는 착용 효과가 회피율 상승에, 어, 공격 시 공, 어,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공격력 상승에다가 이러한 버프 효과가 있고요. 어, 무력화를 제거한다도 있네. 어, 이거는 원래 없었는데 이거 데드풀 업데이트하면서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아무튼 그리고, 어, 뭐 변경된 스킬이 이전 스파이더맨에 비해서 이렇게 많이 변경이 됐죠. 이거는 뭐 인피니티 워 리뷰, 그러니까 인피니티 워 유니폼 리뷰에서 뭐 자세히 다뤘으니까, 어, 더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상세 정보를 보면은, 어, 능력의 공격 속도, 어, 슈퍼빌런 피해량, 그리고 거미줄 효과에 대해 면역, 회피율 상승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수치는 대략 이렇게 맞춰놨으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은 멈춰놓고 보면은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회피율 요게 스파이디 같은 경우에는 어, 칠십오 퍼센트 max로 맞춰주는 게 좋긴 한데, 저는 지금 이게 리더 효과로 이게 육 퍼센트, 얘가 회피율 리더라서 육 퍼센트 뻥튀기가 되어 있는 수치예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여기로 보게 되면은 회피율이 육십팔 퍼센트죠. 여기를 max까지 올려야지 그게 제일 좋긴 한데 저는 뭐 못 올려놔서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무튼 수치는 저렇게 맞춰놨고, 그리고 우루, 어, 우루는 이렇게 맞춰놨어요. 스파이더맨은 대전 캐릭터이기 때문에 우루 세팅은 알려드리면은 물공 두 개에다가 이 생명력 두 개, 그리고 회피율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나머지도 역시 뭐 동일하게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요. 뭐 우루 증폭 같은 경우에는 뭐 다섯 개 다 되면 좋겠지만 이렇게 아무래도 현실적으로 다섯 개 다 되는 게 이게 확률 게임이라서 힘들죠. 아무튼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아이에스오는 분노한 헐크의 힘으로 해놨고, 특수장비는 얘는 파괴가 제일 베스트입니다. 파괴 씨티피가 제일 베스트입니다만 어, 파괴가 없기 때문에 어, 그냥 궁극 특장으로 가드 브레이크 무적으로 해놨어요. 그러니까 씨티피, 파괴 씨티피가 없다면은 그 차선으로 가드 브레이크랑 무적 특장이 있으면은 이렇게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드 브레이크에다가 회피, 무적 오 초면, 무적 오 초면은 금상첨화겠죠. 어, 아무튼 이렇게 하시는 게 베스트 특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스킬은 뭐 다시 한번 뭐 설명을 드리면은 어, 웹태클로 다수의 상대를 끌어모은 후 거미의 사냥으로 추가 타격을 주고 거미의 철거 스킬을 사용하여 큰 타격을 입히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요게 뭐, 어, 이렇게 지금 웹태클이 삼 번 스킬이고 거미의 사냥이 사 번 스킬이고 그리고 거미줄 철거가 오 번 스킬인데, 그러니까 얘는 삼, 사, 오라고 이렇게, 이렇게 쓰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어, 이렇게 딱히 이렇게 쓰진 않고 그러니까 사 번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일 번 쓰고 그 다음에 오 번 쓰고 이렇게 삼 번 쓰고 이렇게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상 스파이더맨이 그렇게 데미지 딜러형 캐릭터는 아니라 가지고 스킬 순서가 뭐 그렇게 뭐 딱히 뭐 상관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활용 팁에는 이렇게 쓰여 있네요. 자, 어, 이번 티어 쓰리로 올라가면서 새로 생기는 Way of Spider 요 ultimate 스킬을 좀 보면은, 예, 모든 방어력 감소, 요거는 공격력 상승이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기절 사 초, 마비 이 초, 거미줄 이 초라고 되어 있는데, 이 거미줄 이 초는 어, 티어 투 패시브 스킬의 거미줄 지속시간 이 초 상승이 있어가지고 사, 티어 투 어차피 뭐 티어 투니까 이거는 사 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티어 투 패시브에 이 초랑 무조건 회피율 붙어있고, 음, 그리고 패시브도 같이 보면 속박이랑 기절 효과 면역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아무튼 그렇고, 어, 어, 이렇게 되어 있고, 방어력 무시, 모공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 상승, 어, 육십 퍼센트 확률로 슈퍼아머 barrier shield 모든 피해 무적 효과 그냥 싹 다 관통해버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회피율 상승에다가 회피 무시 이렇게 막 붙어 있네요. 자, 스킬 미리 보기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해봅시다. 자, 스킬 로테이션이 뭐 딱히 얘는 그렇게 뭐 중요한 건 아닌데, 제가 쓰는 거는 보통 사 번 스킬을 저는 좀 먼저 쓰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사 번 스킬이 이런 식으로 거미줄 장판을 해놔가지고 다른 뭐 거미줄 스킬이 일 번이나 이 번이나 이렇게 있는데, 요거보다는 체감상 뭔가 사 번 스킬이 이렇게 장판으로 좀 더 잘 걸리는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사 번을 먼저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 번 쓰고 또 오 번 쓰고 그 다음에 뭐 일 번 쓰고 이런 식으로 나머지 삼 번 스킬은 좀 마지막에 쓰게 되더라고요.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요거 이 번 스킬을 제가 어, 인피니티 워 유니폼 리뷰 때 좀 잘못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요게 이게 일 초라고 되어 있어, 제가 일 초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거미줄 일 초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조금 쓰레기 스킬로 폄하를 했었는데, 티어 투로 오게 되면, 그러니까 티어 투로 올리게 되면 거미줄 지속시간이 이 초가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총 지속시간은 삼 초다. 그래서 어, 나쁘지 않다라는 거. 요게 논타겟이 없어도 거미줄이 있어가지고 뭐 그렇게 뭐 나쁜 스킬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게 시전 시간이 빨라가지고 논타겟이 아님에도 그 회피, 기본적으로 스파이더맨이 회피 수치가 높아가지고 어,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논타겟 스킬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럼 ultimate skill 나오는데 한번 써볼까요? 아, 좋고요. 연출 멋있어요. 음, 이렇게, 어, 나오네요. 연출이 이렇게 나오고, 뭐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실전에서 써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튼 연출은 이렇게 멋있게 나왔네요. 그럼 스킬은 이 정도까지 알아보는 걸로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스토리 자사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사는, 음, 한번 십삼 다시 육부터 가보도록 해보죠. 예, 확실히 그래도 전에 인피니티 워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유니폼 리뷰 때보다도 자사에 있어서는 더 좋아졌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레벨에 따른 보정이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적들보다 레벨이 낮으면은 데미지도 더 안 들어가고 그 회피도 더 많이 뜬단 말이야, 적들한테. 그래가지고 불리한 면이 있었을 텐데 확실히 조금 더 잘 잡는 느낌이 있는 것 같긴 해, 하네요. 음.
근데 확실히 스파이더맨이 데미지 딜러는 아닌 것 같아. 음, 하지만 그래도 거미줄이 또 먹히잖아요, 스토리에서는. 어, 그거 덕분에 확실히 어, 자사에 있어서 안정성이 꽤나 좋네요. 음. 십삼 다시 육을 굉장히 또 쉽게 잡아내는 모습입니다. 음, 그러면은 십삼 다시 팔 한번 가봅시다. 십삼 다시 팔 한번 가보고 안 되면은 십삼 다시 칠 해보고요. 첫 방에는 애들이 <laughs> 저 논타겟의 기술이 씹혀가지고, 음, 이 타노스가 거미줄 면역이 안 통하네요. 음, 아, 회피가 그래도 잘 뜨죠? 좋은데? 잡을 것 같은데요? 좀 반피까지 달아가지고 조금 위험한 느낌이 있긴 한데, 어, 그래 잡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어, 잡을 것 같죠? 아, 약간 불안하게, 불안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후! 잡아버렸죠? 아, 그래도 티어 쓰리인데, 티어 쓰리 이름값을 합니다. 오케이, 좋아요. 아, 또 시간도, 어, 아주 준수하게 잡았네요. 음, good good. 자, 다음으로 월드보스 가볼 건데요. 월드보스는 스피드 계열 캐릭터들이 데미지를 더 많이 줄 수 있는 콜버스 글레이브로 갈 거고, 지금 제가 삼십 단계를 뚫어놔서 삼십 단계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단계가 안 되면은 어, 조금 낮춰가지고, 어, 해보고요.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긴 한데, 얘가 데미지 딜러가 또 아니라 가지고, 그리고 특장도 무적이라서 좀 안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한번 돌아보도록 해보죠. 자, 팀원은 비스트 리더에다가 물리공격, 그리고 콜슨 이렇게 해서 데려갈게요. 그리고 베놈, 해피무시, 그리고 루나 이렇게 가봅시다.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닌가? 오케이.
아, 아, 진짜. 아, 요거는 그냥 피했어야 되는 건데, 아, 너무, 너무 깝쳤다. 아. 저 피해주고, 아, 저 피해줘야 돼. 저 피해줘야 돼. 아, 피해줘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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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ultimate skill, Way of Spider. 좋아요. Way of Spider. 저 먹어야 돼. 젤리, 젤리, 젤리. 젤리, 젤리, 젤리. 젤리. 나의 생명 젤리. Way of Spider. 좋아요. Good good. 아, 여기까지 좋습니다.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은데. 음. 젤리, 젤리, 젤리. 젤리 먹고 회복하고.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해줬죠? 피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Way of Spider. 오, 피해주고, 피해주고, 회피, 회피, 회피. 회피 좋아요. 회피, 그렇지. 어, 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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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기. 어우, 야, 좋아요. 피해주고요. 피해주고, 그렇지. 오오오, 오, 야, 이거는 잘못하면 비명행사할 뻔했어. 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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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한번 해주고, 태그. 아, 야, 야, 씨, 어디까지? Way of Spider! 그렇지.
와, 이거! 어, 태그! 와, 위험했다. 아씨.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 남네요. 그렇지! <laughs> 어우, 야. 어, <coughs> 아우, 야. 대각 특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 코스믹 큐브 좋네요. 뭐, 물론 버프 효과랑 스트라이커들의 도움이 있었지만, 본캐의 성능이 안 나오면은 저런 거 아무리 붙여잡아야 못하는 거거든요. 어쨌든, 아, 장합니다. 어, 삼십 단계 클리어. 자, 섀도우랜드 이십 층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티어 투 때도 이십 층은 깨긴 했었는데, 이렇게 스파이더맨이 데미지가 센 캐릭터는 아니라 가지고, 어쨌든 그래도 이십 층 정도는 클리어가 쉽게 되겠죠. 근데 이제 관건은 어디까지 클리어가 되고 얼마나, 아니, 그러니까 얼마나 쉽게는 돼. 근데 얼-, 어디까지 클리어가 되냐 하겠지. Ultimate skill 나왔죠? 뭐 이전에도 안정성은 이미 담보되어 있었던 캐릭터인데 딜이 안 돼서 못 올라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뭐 이십 층은 그래도 쉽게 쉽게 클리어가 되는 모습이 나오긴 하죠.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이십오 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오 층 가보도록 해봅시다. 일단 전에 인피니티 워 스킨 리뷰를 했었을 때 이십칠 층에서 실패를 했던 걸로 확인을 했는데, 일단은 여기서도 고전을 조금 하긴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관건은 이제 얼마나 잘 잡나인데, 어, 어, 그래 잘 잡네요? 잘 잡는데? 야, 그래도 명색이 티어 쓰리인데 요 정도는 그 넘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잠깐만, 이거 근데 티 쓰리 스킬 활성화가 됐거든요? 아, 지금 티 쓰리 스킬을 활성화를 하니까 거의 뭐 반피 정도 달았죠? 음, 일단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이십칠 층으로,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티 쓰리 스킬이 생각보다 그렇게 뭐 데미지가 엄청 나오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 자, 이십칠 층 올라왔고요. 바로 가보도록 해보죠. 일단은 넘겼네요. 어.
이십칠 층 이제는 충분히 넘기네요. 음. 전에 도르마무 요, 요 스테이지 일 라운드에서 굉장히 딜이 딸려서 막혔었는데 이제는 뭐 충분히 넘기는 것 같고, 이십구 층 요쯤까지 하고 이십구 층을 어, 테스트하러 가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십구 층에서 어, 테스트를 해보죠. 자, 이십구 층 왔죠? 끝내보도록 해봅시다. 프록시마가 저기 혼자서 놀고 있는데, 어허, 요거 때문에 조금 늦어질 것 같은 것 같기도 하고. Way of Spider. 그렇지. Way of Spider. 요걸로 끝나겠죠? 그렇지. 마지막 마무리 좋았다. 자, 이렇게 이십구 층도 클리어가 말끔하게 되는 걸 확인했네요. 자, 다음으로 타임라인 가볼 건데요. 어, 요 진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확실히 진이 어렵긴 어렵다. 그리고 타임라인 지금 일 위 덱이라 가지고, 음, 녹록치가 않네요. 음, 진덱 한번 더 가보도록 해볼게요. 지금 토르랑 캡틴 들고 왔는데, 이 진이 되게 또 부담스러운 게 한번 죽인다 그래도 부활을 하잖아. 부활을 해가지고 두 번 죽여야 되는 게 참 부담스러웠다는 거지. 오케이, 일단은 진은 패스했네요. 오케이, 좋아요. 아, 여기서 토르한테 당해버리나요? 아하. 어, 이거 닥스 덱이 있는데 닥스 선봉으로 들고 왔네요. 요거 가보겠습니다. 어? 아하. 타임 프리징 힘들지. 하지만 거미줄에 걸려버렸죠. 어, 좋아요. 그렇지.
아, 앤트맨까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저, 아, 저 회피 저게 저기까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일단은 거미줄로 걸어는 놨는데, 과연? 아, 좋습니다. 이 타노스 선봉덱이 있는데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요거 맞고 죽지만은, 그렇지. 거미줄 걸려버리면 이제 또 그렇죠. 그렇지. 거미줄 걸려버리면은 뭐 끝났죠? 어, 아, 얘는 또 안 걸려버리네. 아, 거미줄 면역 특장인가? 아닌데. 아, 그건 아니었. 아, 거미줄 효과 면역이었네요. 아하. 자, 요거 캡틴 덱을 들고 왔는데, 어, 요거 한번 마지막으로 붙어보겠습니다. 과연, 음, 얘가 리더, 아, 그렇죠. 거미줄 걸리면은 이제 승산이 좀 있거든요. 그렇지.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죽을 것이요. 그렇죠. 좋습니다. 그렇죠. 거미줄 걸리면 이제 또 끝이죠. 아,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안 돼. 그렇지. 어? 거미줄 안 걸려버려? 그렇죠. 거미줄 걸렸죠. 그렇죠. 확실히 상태 이상 방지 리더를 들고 오지 않은 이상 거미줄에 걸려버리면 스파이더맨이 확실히 우위에, 우위를 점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제 스파이디가 그렇게 빡세게 세팅한 것도 아니고 특장도 씨티피가 아니라 그냥 일반 가드브레이크 특장임에도 불구하고 어, 단순히 티쓰리 승급만으로도 요 정도의 성능을 보여준다는 게 확실히 얼토에서 대세픽으로 나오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마침 또 시기가 얼라이언스 토너먼트 시기라 가지고 요것도 넣어보려고 하는데요. 어, 요 노바랑 퀵실버 진 요 덱이 이렇게 있어서 한번 돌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근데 사실 얼토가 이렇게 세 명이서 막 개싸움하는 느낌이라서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 어, 제발 한타, 한타만. 아, 한타. 아, 아쉽네요. 아, 어쨌든 뭐, 어, 결과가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음, 어, 요렇게 쓰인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스파이더맨의 티어 쓰리 리뷰를 해봤고요. 지금까지 케이대시였습니다.